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본 말씀 창세기 9장 18절부터 29절의 말씀입니다. 자, 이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그 혹독한 홍수의 심판을 통과하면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고 다시 새롭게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심판 이후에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자, 먼저 18절부터 19절의 말씀에 보면 이제 노아와 그의 자손들로부터 수많은 후손들이 퍼져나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온 땅이 폐허가 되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순조롭게 잘 정착하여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환경에 상관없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시는 은혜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이 안정되고 평안하던 그때 오늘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집니다. 자, 20절부터 21절에 노아가 포도 농사를 지어 만든 이 포도주를 마시고 그가 만취하여 벌거벗은 채로 잠이 든 것입니다. 자, 성경은 이 노아에 대해서 소개하기를 그가 당대의 완전한 자이고 의인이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술에 만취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가 취했을까요?
여러분, 바로 이런 질문을 하고 묵상을 해보는 게 큐티입니다. 자, 물론 그 1차적인 원인은 당연히 술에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사건을 보면서 단순히 술 마시면 안 된다, 이걸로 끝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더 근본적인 이유를 찾아 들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노아가 술에 취할 수밖에 없었던 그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가 100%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노아는 500년 동안 아들이 없는 고난을 겪었고 또 극심한 생활고에 시달리다가 120년 동안 방주를 지었습니다. 또 방주 안에서 1년 동안 홍수의 괴로움을 겪다 나왔고 그 후에 폐허 속에서 다시 삶을 일구어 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정도 되니 이 노아가 허벅지를 꼬집어도 저절로 영적 교만이 피어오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만큼 고생했으니 누릴 자격이 있다고 보상심리와 생색이 폭발합니다. 그래서 나를 위로하겠다고 한두 잔 마시다 보니까 전혀 알지 못하던 새로운 기쁨에 빠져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노아가 더 이상 먹고 살 걱정이 없고 괴롭히는 사람도 없고 시간도 많이 흐르니까 서서히 영이 죽고 육이 살아납니다. 여러분, 환경에 장사가 없습니다. 육신의 정욕을 노아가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한 사람, 교만한 사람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환경, 교만한 환경이 있을 뿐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노아도 하나님의 혹독한 연단을 받으며 주님 바라볼 수밖에 없는 환경이 있을 때는 저절로 영이 깨어서 겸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일들을 통과하고 먹고 살만해지니까 육이 살아서 나태함과 죄악에 빠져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그랬죠. 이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고 전쟁에서 치열한 전쟁을 벌일 때는 죄 지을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나라가 안정되고 더 이상 전쟁터에 나가지 않아도 되는 환경이 되니까 밧세바와 불륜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노아도 죄 이야기로 끝나고 다윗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죄로 똘똘 뭉쳐있는 우리에게, 100% 죄인인 우리에게 죄 짓는 환경만 조성이 되면 누구도 예외 없이 그 죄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노아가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했지만 그것은 결국 노아가 잘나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이 그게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인간은 누구도 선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이것이 술 취한 노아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궁극적인 진리인 것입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내가 이 정도면 겸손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겸손한 것을 내 믿음과 성품 때문이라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인생이 편안해지고 먹고 살만해지니 예배도 귀찮고 사람들과 나눔하는 것도 찌질하게 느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 이어지는 22절부터 23절의 말씀에 보니까 술 취해서 벌거벗은 노아의 수치를 대하는 세 아들들의 각기 다른 태도를 보게 됩니다. 자, 특별히 오늘 22절에 보니까 함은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았을 때 그것을 보고 밖으로 나가 그의 두 형제에게 알렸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함이 아버지의 하체를 보았다 할 때 이 보았다는 말은 우연히 본 것이 아니고 아주 부정적인 시선으로 악의적으로 즐기며 봤다라는 의미입니다. 노아가 술에 취한 것도 기가 막힌 일이지만 아들인 함이 아버지의 하체를 보며 조롱하는 것도 기가 막힌 일입니다. 또한 이 함이 그것을 보고 이 사실을 형제들에게 알렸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 알리다라는 말은 누설하다, 배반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의 상황을 마치 비밀을 폭로하듯이 자세하게 말하면서 형제들에게 공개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공개할 때 이 함의 마음에는 일말의 동정심이나 불쌍한 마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우리가 의문이 들죠. 도대체 함은 왜 이런 짓을 하는 것일까요? 무슨 마음과 생각으로 이런 행동을 하는 것입니까? 방주에서 1년을 지내면서 같이 동거동락하고 생사고락을 같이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아버지를 배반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함의 이런 행동은 오늘 이 순간 즉흥적으로 갑자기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그의 마음에는 아버지에 대한 불만과 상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정적인 인식이 아버지의 허물을 대할 때 부정적인 반응으로 표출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노아 덕분에 자식들이 구원받았으니 이 아버지께 감사할 일밖에 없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인간이 꼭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보면 힘든 아버지 밑에서도 감당을 잘하는 자녀가 있는 반면에 누가 봐도 좋은 아버지인데 그 밑에서 상처받는 자녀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에게도 세 아들이 있었다고 했는데 공교롭게도 저희 가정도 삼형제입니다. 그런데 정말 이 세 형제들의 모습을 보면 부모님에 대한 인식과 기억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그 세 형제 중에서 부모님에 대한 가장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바로 저였습니다. 저는 아버지에 대해서는 목회자면서도 자식들을 편애하는 것과 또 혈기 많은 것을 늘 정죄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에 대해서는 사모라고 하면서도 과거의 고부간의 갈등으로 인한 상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늘 그 일로 아버지와 다투는 것을 보면서 왜 그 문제를 평생 끌어안고 사느냐고 그렇게 정죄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내 부모와 다르다고 그렇게 늘 외치며 마음과 생각 안에서 이 함과 같이 아버지와 어머니의 수치를 드러내고 조롱하기를 일삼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로 오늘 본문에 바로 오늘 이 함의 모습을 통해 부모의 수치를 드러내고 조롱하고 있던 저의 모습이 얼마나 악하고 심판받아 마땅한 죄인지를 주님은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제가 부모님과 다르다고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자식을 낳고 길러보니 저에게도 편하의 악이 있는 것을 비로소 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가정 안에서 제 아내와 자녀들에게 제 아버지 못지않은 혈기를 부리는 모습을 제 스스로 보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저 자신도 지키지 못할 엄격한 율법의 잣대를 들이대면서 제 부모님이 내 기준에 맞지 않는다며 그렇게 부모님의 연약함을 감싸고 채우라는 것이 아니라 비난하고 정죄했습니다. 말씀으로 그 모든 것이 깨닫게 되니 노아의 수치를 드러내며 조롱했던 함이 바로 저이고 저야말로 오늘 저주를 받아 지옥에 떨어져도 할 말이 없는 인생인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함은 아버지의 수치를 만방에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그의 또 다른 형제였던 셈과 야벳은 옷을 어깨에 메고 뒷걸음을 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옷으로 아버지의 하체를 덮고 얼굴을 돌이키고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들은 함의 이야기에 맞장구치지 않았습니다. 허물을 덮어주었습니다. 마치 아무것도 보지 못한 것처럼 아버지를 대해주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사랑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장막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낱낱이 드러내셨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고개를 들고 살 수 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이만큼이라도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가려주시고 덮어주시는 은혜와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구원을 목적에 두고 가는 이 구원의 공동체라면 그 어떤 허물과 수치를 가진 사람이라도 그 허물을 가려주고 덮어주며 사랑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무조건 모든 경우에 그러나는 것은 아닙니다. 특별히 이단에 속한 사람, 또 자기 죄를 죄로 인정하지 않고 악을 적극적으로 권하는 사람은 훈계하고 권면하고, 그래도 회개를 거절하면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내쫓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큰 죄와 허물을 지었을지언정 주 안에서 진실하게 자기 죄를 회개하고 그 죄에서 돌이키고자 한다면 공동체는 그의 허물을 가리고 덮어주며 사랑해 주어야 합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부모님의 허물에 대해 나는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까? 나는 객관적이라고 말하면서 내 허물은 보지 않고 부모의 허물만 들추는 데 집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려주신 나의 죄와 수치가 무엇입니까? 회개함으로 나의 죄를 고백할 때 영적으로 덮어주고 격려해주는 공동체가 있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으로 24절부터 25절에서 노아는 함과 그의 아들인 가나안에 대한 저주를 퍼붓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장면이 이 윤리와 도덕으로 보게 되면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아니, 잘못은 아비가 해놓고 왜 자식을 저주하는가? 윤리와 도덕으로 보면 이게 해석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왜 노아가 함과 가나안을 저주했겠습니까? 노아는 비록 술에 취해 실수했지만 그래도 그에게는 영적인 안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함과 가나안을 객관적으로 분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은 늘 부정적이고 교만합니다. 그러하기에 그에게는 반드시 고난이 있어야만 셈의 장막, 즉 여호와의 장막에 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함은 고난을 통해 구원을 이루는 역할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와 실수로 비천한 종이 될지라도 그를 통해 셈의 장막, 그 구원의 장막에 거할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바로 그것이 은혜이고 축복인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 저에게는 아주 예전부터 정말 풀리지 않는 의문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왜 우리 아버지는 누구 못지않게 열심히 목회하시고 성실하게 사셨는데 왜 우리 아버지의 목회는 부흥하지 못하고 성장하지 못했을까? 이게 아들인 제가 가진 의문이었습니다.
더더군다나 제가 부교역자가 되어서 다른 많은 교회들을 다니고 또 소위 부흥을 이루었다는 교회도 있어 보니 그 교회 목사님들도 나름대로 다 허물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니, 다 허물이 있는데 왜 저 목사님은 되는데 우리 아버지는 안 되나? 하나님이 차별하시나? 저에게는 정말 이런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 이 주제를 가지고 저와 제 아버지가 함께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요. 그 많은 대화 끝에 우리가 함께 내린 결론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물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셨다면 얼마든지 제 아버지의 목회도 부흥하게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너무 잘 아시는 것입니다. 만약 제 아버지 목회가 부흥하고 그래서 교회가 커졌다면 제 아버지는 틀림없이 끝도 없는 교만에 빠졌을 것이고 타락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제 아버지를 누르시고 누르셔서 이만큼이라도 목회를 마치게 하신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이것이 우리의 결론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잠깐뿐인 이 세상에서 소위 큰 목회, 큰 교회를 이루었던들 그것 때문에 영적 교만에 빠지고 타락하여 하나님을 떠난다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한평생 무명하고 작은 목회를 했다 하더라도 환경 때문에라도 주님 의지하며 주님을 떠나지 않고 구원받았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은혜이고 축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각자의 역할이 있는 것입니다. 셈은 믿음으로 예수님의 계보를 잇는 역할을 맡았고 야벳은 자신에게 주어진 세상의 축복을 통해 예수님의 복음을 확장시키는 역할입니다. 그리고 함은 고난이 있어야만 여호와의 장막에 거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 모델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은 고난을 통해 구원받는 역할인 것이죠. 결국 우리의 결론은 구원받았느냐 못 받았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역할과 통로를 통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역할을 따지면 안 됩니다. 천년을 잘 살았다 해도 안 믿으면 지옥이고 이 땅에서 종의 종의 노릇을 해도 셈의 장막에 거하면 구원의 장막에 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의 종이 된다는 것이 가슴 아픈 처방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그래서 구원받는다면 그것이 최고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한번 질문해 보시죠. 셈의 역할이 부럽고 함의 역할이 억울합니까? 셈도 야벳도 함도 결국 하나님의 자손으로 살았기에 축복인 것을 인정합니까? 배운 것 가진 것 없고 종의 종으로 살아도 구원의 장막에 거하는 것을 자랑으로 삼고 있습니까? 자, 오늘도 1월 20일 보석상자입니다. 자녀가 대학에 떨어져도 집이 망해도 날마다 부부가 싸워도 그 환경 때문에 빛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과거 저는 제 죄는 보지 못하고 부모님의 수치와 허물을 드러내며 정죄했던 할 말이 없는 죄인입니다. 저야말로 함과 같이 저주를 받아 오늘 지옥에 떨어진다 할지라도 할 말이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말씀으로 찾아와 주셔서 제 부모님의 죄보다 저의 허물과 죄가 더 크고 큼을 보게 하시고 회개하여 돌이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오로지 말씀으로 내 죄만 보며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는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고난을 통해서라도 구원받는 것이 축복임을 외치며 많은 영혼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데 쓰임받는 제가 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큐티로 기막힌 하루를 살아내는 하늘가족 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